안녕하십니까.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입니다. 지난 칠월 이십일 정부는 국가첨단 전략산업인 반도체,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특화단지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새로운 석유라 불릴 정도로 산업의 가치가 막강한 이차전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차전지 특화단지로 지정된 도시는 수도권이 아닌 지방의 네 개 도시였습니다. 충청북도 청주시, 경상북도 포항시, 울산광역시, 전북 새만금 지역입니다. 이 네 곳은 이천삼십 년까지 총 삼십조 일천억 원의 민간 투자가 이루어집니다. 이차전지 산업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낙점되었습니다. 전기 자동차 수요가 폭증하면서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중국 시장을 제외한 글로벌 시장에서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향후 반도체 산업과 함께 우리나라 산업을 이끌어갈 새로운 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발표한 내용은 이차전지에 필요한 광물 가공은 전북 새만금 산업단지에서 이루어지고 양극재, 음극재 등 배터리 소재는 포항시, 배터리 셀 가공은 청주시와 울산광역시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폐전지 재활용은 다시 새만금 산업단지에서 담당한다는 구성입니다. 특히 이번 발표는 수도권에 치중되어 있던 산업이 비수도권으로 고루 분포되어 국토의 균형 발전 면에서 큰 성과를 나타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산업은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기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전기차용 배터리 글로벌 점유율 이십팔 퍼센트로 세계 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에스케이온이 십 점 구 퍼센트, samsung 에스디아이가 십 점 일 퍼센트로 사 위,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만큼 글로벌 경쟁 기업에 비해 큰 우위를 점하고 있지는 않지만 산업의 성장 속도가 매우 빨라 투자를 지속적으로 유지한다면 초격차를 키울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한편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최근 대한민국의 이차전지 수출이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삼십삼 퍼센트 증가하고 이로 인해 한국 실질 지디피가 연평균 영 점 삼 퍼센트 성장할 것이라는 보고서를 발표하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성장률이 높았던 지난 십여 년간 반도체가 이끈 경제 성장률이 연간 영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오늘은 이차전지 특화단지 지정으로 인해 수혜를 볼 지역과 앞으로 이차전지 산업의 영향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할 도시들의 이야기를 다루어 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정부 발표로 미래 이차전지 산업의 중심 도시는 경상북도 포항시입니다. 포항시는 철의 도시에서 미래 도시로 제이의 영일만의 기적을 만든다는 목표입니다. 포항시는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등 양극재 선도기업을 앞세워 철강 중심에서 벗어나 이차전지의 전초기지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양극재 생산능력 총 이십칠만 천 톤을 목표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이천십칠 년부터 포항 영일만 산업단지에 일조 칠천억 원을 투자해 연간 십팔만 톤의 양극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국내 최대 규모 양극재 생산 거점으로 육성해 배터리 주행거리와 안정성을 동시에 높이는 하이니켈 양극재 양산 초격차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기업들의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양극재 생산량 십오만 톤으로 대한민국 도시 중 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양극재 백만 톤, 매출액 칠조 원, 고용 창출 인력 일만 오천 명, 이차전지 원료, 소재까지 총 이백만 톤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특화단지 지정으로 포항시는 수조 원에 이르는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에 따라 이차전지 기업들의 신규 입주와 증설 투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고 일자리 창출을 통한 인구 유입 등으로 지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차전지 산업으로 수혜를 볼 도시는 청주시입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 플랜트가 있는 청주시 오창읍에는 에코프로 비엠 등 이차전지 주요 기업과 소재, 부품, 장비에 관련된 기업이 집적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토의 중심지에 있는 청주시는 청주국제공항, 케이티엑스 오송역 등 교통과 물류의 중심지로 이차전지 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최적의 인프라와 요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엘지 에너지솔루션을 중심으로 연구개발이 진행되어 고에너지 밀도 리튬 이차전지 초격차 기술을 확보하고 최고급 이차전지 제품을 청주시에서 생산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매출 백구십육조 원, 부가가치 오십일조 원, 고용인력 십사만 오천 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북 새만금 산업단지에는 이차전지에 필요한 광물을 가공하고 폐전지를 재활용하는 역할이 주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북 새만금 산업단지는 엘지화학, 중국의 화유코발트 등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일조 이천억 원을 들여 전구체 공장을 짓는 양해각서를 최근에 체결했습니다. 일 차로 오만 톤의 전구체 양산체제를 구축하고 이 차로 오만 톤의 생산 설비를 증설해 연간 십만 톤 규모의 전구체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새만금 산업단지는 이천이십삼 년 일에서 삼월에만 일조 팔천억대의 투자가 이루어졌습니다. 새만금이 주목받는 이유는 용지가 넓고 공항, 항만, 철도 등 트라이포트 구축 사업이 계획되어 있어 육해공 접근이 가능한 입지 때문입니다. 새만금 내부 물동량 처리를 위해 이천이십육 년 신항만 조성, 이천이십구 년 새만금 국제공항, 이천삼십 년 새만금항 인입철도가 개통될 예정입니다. 기업들의 대규모 투자가 이어지면서 새만금 산업단지의 용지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어 새만금 개발청은 아직 착공전인 삼칠팔공구의 매립을 일 년 앞당겨 이천이십오 년까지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네 곳 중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도시는 대한민국 산업수도 울산광역시입니다. 울산광역시는 석유화학, 비철금속 산업이 발달해 있어 이차전지의 핵심 부품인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관련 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차전지 제조 공장과 한국의 첫 전기차 전용 생산 공장이 신설되는 등 관련된 전 후방 산업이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미래형 차세대 전지산업을 선점하기 위해 울산의 세계 최초의 전고체 배터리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도 울산에 일조 원을 투자해 이차전지 소재 생산 공장을 신증설하고 있습니다.
울산광역시는 우수한 연구인력 확보도 강점입니다. 울산과학기술원과 전국 최고 규모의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은 배터리 원천기술 연구지원 기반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고 기업 지원 장비 활용률을 보이는 울산 테크노파크는 전기차 이차전지 실증, 평가와 사용 후 배터리 산업화 지원 기반까지 전 주기에 관련된 기업 지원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화단지로 지정된 네 곳은 기반시설 구축, 신속한 인허가 처리, 시설 투자, 연구개발에 대한 세액 공제 등 전략산업 생태계 조성에 필요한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화단지로 지정된 네 개 도시는 그동안 지역 성장을 견인해왔던 철강, 화학, 조선 등 전통산업이 침체기에 접어들자 지자체들은 이차전지 산업을 미래성장 동력으로 낙점하고 특화단지 유치에 사활을 걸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차전지 관련된 지역들의 부동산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실제 지방 부동산 침체 속에서도 이차전지 일대 부동산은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 일 위 이차전지 업체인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해 에코프로 비엠 등이 위치한 충북 청주시 오창읍이 대표적입니다. 이곳에 위치한 롯데캐슬 더 하이스타 아파트는 올해만 육십 건이 거래돼 청원구에서 거래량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은 삼월에 사억 원을 넘어서며 가격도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사월에는 인근 테크노폴리스 힐데스하임 일 순위 청약도 흥행에 성공해 평균 사십팔 점 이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미분양이 많았던 포항시도 이천이십삼 년 일월을 기준으로 거래량이 늘고 있으며 매매 가격도 완만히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근 정부에서 발표한 이차전지 관련 특화단지 조성에 관한 내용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도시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어 수도권 집중화를 더욱 가속시키고 있지만 반도체와 함께 우리나라 경제를 책임질 배터리 사업은 비수도권으로 분산되어 활력을 잃어가고 있는 지방 경제에 큰 힘이 되어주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상 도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이야기하는 도시연구소였습니다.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도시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